예, 감사합니다.
예, 먼 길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 어, 본인 소개 잠깐 하시고 어, 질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저는 지금 말씀하신 그 아림환경이 위치해 있는 경북 고령의 주민이고 그 반대 추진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정석원입니다.
네, 그 아림환경의 의료폐기물 불법 보관 문제를 처음으로 공론화시키시고 현재 이르기까지 굉장히 지역 주민들께서 많이 애를 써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어, 정부 행정부처가 먼저 그것들을 알고 처리를 해드렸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역 주민을 대표하, 대표하셔서 여기에 오기까지 혹시 환경부나 또는 환경청 또 국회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시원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제가 의료폐기물 현장을 여러 건을 적발하고 그 현장을 쭉 뛰어다니면서 환경청과 환경부 또 지금 현재 의료폐기물 시스템에 대해서 느낀 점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림환경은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심각한 의료, 의료폐기물 현재 사태의 주범이고요. 최근 오 년 동안 폐수 무단 방류로 인한 물환경보전법 위반, 또 질산, 염산 등 티엠에스 어, 배출 허용, 허용 기준치 초과로 인한 대기환경보전법 위반, 또 최근에 의료폐기물 위반법 이상, 최근 오 년간 열다섯 건 이상의 불법 행위를 반복적이고 지속적으로, 어, 수행해 왔, 진행해 왔습니다. 이러한 반복적이고 지속적인 행위의 주된 원인은, 어, 환경청과 환경부의 관리감독의 부, 부실이 일차적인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장 적발 시에 보면 아까의 내용에서도 나왔습니다마는 작년부터 이미 이러한 문제가 생길 것을 수거운반업체에서 공문도 보내고 지속적으로 건의를 하였다. 그래서, 어, 그런데도 환경청에서 전혀 대책을 수-, 세워주지 않았다라고 억울함을 호소합니다. 어, 지금 환경법 체제 내에서도, 어, 단 일 킬로그램를, 일 킬로그램를 불법 폐기를 하던 아니면 백 톤을 불법 폐기를 하던 그 처분은 동일합니다. 주민한테 얼만큼 위험을 미-, 미쳤느냐 안 미쳤느냐도 그 처분 규정은 동일합니다. 일 개월을 했던 일 년, 지금 일 년 육 개월 이상을 불법 방치되어졌는데도 그 처벌 규정은 동일합니다. 이렇게 허술하게 되어져 있는 처벌 규정이 정말 위험한, 어, 지금 시대에 전혀 따라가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근본적으로 이렇게 위험성이 있는 의료 폐기물을 개인의 영업, 영업 이윤 논리에 맡겨져 있는 현재 시스템이 굉장히 근본적인 이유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뭐 문경, 안동, 예천, 포항 등등에서 어, 의료폐기물 신설 시스템이 어, 신설을 하려고 사업자들이 노력하고 있는데 주민들이 반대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아까 님비 현상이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이 님비 현상이 그냥 생기는 게 아닙니다. 주민들과 전혀 소통되지 않고 닫혀져 있는 상태에서 주민과의 그 대화 노력은 전혀 없이 진행되어지니까 주민 입장에서는 당연히 거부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전반에 보면 환경부와 환경청에서 이 환경관료들의 의식이 요즘 어 뭐 여러 가지 감염병이라든가 또 폐기물 사태의 문제점 때문에 주민들이 가지고 있는 환경의식은 굉장히 예민해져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이 환경관료들의 의식이라는 건 제가 보기에는 삼십 년 전의 의식 그대로 그 법장 그대로 움직이고 있다. 주민들의 뛰어난 환경의식을, 앞서가는 환경의식을 전혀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 그리고 그 법 체제 역시도 똑같은 상황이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태의 주 원인인 아림환경에 대해서는 제대로 된 허가 취소의 행정처분을 내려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환경 관료들의 그 구시대적인 그 의식들을 깨치고 새로운 이 공론을 통해서 새로운 의료 폐기물 처리 시스템이 만들어지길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